네, 안녕하세요. 저 명충인데요. 예, 그 레이븐 개새끼가 첫 싸우는데 크리스마스 머시게임인가 영상인가 뭐 첫 만들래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러 왔습니다. 아니 그냥 대충 할게요. <clears throat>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너 빼고 다 커플. 거울을 보라 거울을 보라 너 혼자 솔로다. 남들은 전부 밖으로 나가 쪽쪽 빨며 데이트하는데 너 혼자 방에 들어처박혀 미연시 게임이나 처한다. 이번에도 결국엔 솔크다 이 새끼야. 너는 그냥 이 씨발 구멸자 언제 쳐올려. 외로운 겨울에 크리스마스 집에서 즐겨라. 수많은 게임들 한정 이벤트 만료되기 전에. 예, 아무튼 이렇게 창밖을 보라 개사에서 불러봤는데 예, 레이븐이 개새끼 좀 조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야, 레이븐 개새끼야! 왜 명충이 또? 알겠어, 사실 씨발.
아, 예, 여러분들 약게만 닦는 거 명충이한테 존나 털렸는데요. 우선 한 가지 말하자면 여러분들 모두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전 다시 약게 말하러 갈게요. 아, 그냥 제가 말할게요. 모두들 행복한 솔크 즐겁게 보내시고 좋은 선물 받길 응원합니다. 그럼 전 내년에 다시 얼굴 들추도록. 어, 형 잠시만 씨발. 아니 이 새끼가 끌고.